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어, 오늘도 모란장 여기 자매농원에 나왔고요. 지금 바깥에 이제 여기 사장님께서 하우스 쪽으로 안 놓고 바깥으로 이제 내몰았네요. 근데 얘가 여기 오백 원짜리 같아요. 바깥에 이렇게 까만 깜장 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오백 원씩 하는 아이들이고요. 어, 얘는 보초금인가? 얘가 그렇죠. 이 아이는 뭔지 모르겠어요. 을려신 같기도 하고 이렇게 오백 원씩 하는 아이들이에요. 예, 보초금. 그 다음에 얘는 또 화재지요. 적기성, 화재 이런 아이들. 화재 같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 방울복랑, 방울복랑입니다. 복랑. 요 아이들은 작은 아이들이라 오백 원씩이에요. 그리고 라울 아이도 보이네요. 라울 아이들. 라울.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유, 얘, 얘 아는데 생각이 안 나네요. 이 아이. 아주 이 아이 은얼이죠? 어머, 얘 또 빨간 아이가 또 나왔네요. 요술꽃. 이 아이 은얼아이 얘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저 사다가 이제 심어놨어요. 예뻐서. 이 아이는 마드리드 금. 마드리드 금 아주 빨갛게 너무 예뻐요. 이쪽에는 천 원짜리예요. 빨간 포트는 천 원씩. 요거 연봉, 연봉 아이고요. 펜댄스 보이네요. 펜댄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천대전성이에요. 천대전성. 여기는 지금 천 원짜리입니다. 천대전성. 음, 이 아이는 제가 기르고 있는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얘는 정말 자구번식도 되게 잘 되고요. 아주 여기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굉장히 잘 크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도 천 원짜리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 뭐 다양하게 다 보이네요. 이렇게 로티지아 뭐 이런 아이들.
박스 안에 아직 나오지 못한 아이들도 있고요. 박스 안에, 안에 이렇게 오늘 예상한 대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새벽같이 오셨어요. 이른 시간인데도 많이 오셔서 진짜 많이들 가져가시네요. 박스 박스별로 이렇게. 자, 이제 저쪽으로 또 한번 가볼게요. 이쪽에 큰 아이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유럽 천금장미라고 해서 이 아이는 오천 원씩이에요. 오천 원씩. 이 아이는 파스텔도 오천 원씩이고요.
이 언니가 그 언니구나.
여기 요거 보니까 <laughs> 토멘토사 그 순이정원입니다.
그 다육이구나. <laughs> 그 언니구나.
네, 유럽 천금장 이 아이들.
목소리가 딱 들어보니까 기네.
네, 네. 이렇게 이쁜 아이들 오천 원짜리거든요. 여기 무슨 얘는 곤봉이죠. 어, 곤봉같이 생겼다고 해서 무슨 곤봉 여기 있네요. 유럽, 어? 아, 얘가 유럽 천금장이고 곤봉은 아닌가 봐요. 이 아이가. 여기 이 아이는 주락전이라고 하는데요. 이름도 듣도 보도 못한 아이들이 좀 있어요. 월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엘크원 철화 칠천 원씩 합니다. 엘크원 철화. 색감은 굉장히 예쁘네요. 예쁘게 물들어서. 자, 이렇게 동훈이라는 아이예요. 동훈이 오천 원씩 하는데요. 흙을 다 뒤집어 썼어요. 여기도 슈퍼클론 만 원씩 합니다. 슈퍼클론, 클론 오천 원씩. 동훈. 예, 동훈 아이고, 여기는 이제 천 원씩, 아니, 오천 원짜리예요. 전부 다. 근데 너무 좋아요. 철화들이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오천 원하고 만 원하고 너무 차이
메비나 금, 메비나 금, 이 아이도, 얘는 얼마인가 모르겠네요.
어.
아, 얘는 만 오천 원이래요. 메비나 금. 메비나 금 예쁘죠? 여기 화이트 그린도 보이고요. 화이트 그린이 얘는 러우 철화 같아요. 러우 철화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근데 아직 빨갛게 뭐 물이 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아주 따글따글하니 아주 이쁘네요. 이런 아이들 이렇게 여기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얘는 저거 같아요. 기천금, 기천금. 요거는 한 포트가 얼마씩인가? 삼천 원씩인가 그런 것 같아요. 기천금 삼천 원씩. 여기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 아이들 예쁘죠? 보이고요. 아마빌레도 보이고요. 아마빌레.
동민이 아마빌레로 바꿔줘 버렸네.
네, 근데 그다음에 여기 이제 리톱스 종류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데요. 카라스 몬테나라는 아이도 보이고, 이렇게
일단 아, 원래 나는 요거 두 개만.
이건 한 포트 아마 삼천 원씩인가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삼천 원씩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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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박스 안에 여기 수연도 보이고요. 어, 이게 화이트 그린도 보이네요. 얘는 베이비 핑거 같아요. 베이비 핑거. 어머, 얘는 뭔지 몽블랑인가? 몽블랑. 얘는 오천 원이래요. 오천 원인데요. 꽃 모양이 얘는 되게, 되게 이쁘고 물도 들었네요. 이렇게. 이 아이 몽블랑이라는 아이고요. 여기 염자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박스 안에서 아직 탈출 못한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러우 철화 같은 아이들이 되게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아직 이제 사장님이 정신이 없으셔가지고 어우, 우리 구독자님들이 새벽같이 오셔서 막 가져가시니까 이거 아직 내놓지를 못하셨어요. 여기 이 아이는 음파예요. 음파 아이 좋고요. 얘는 이천 원씩인가?
동문하고 에보니하고는 어떻게 달라요?
그리고 여기는 다크아이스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얘는 오천 원씩이에요. 한 포트가 다크아이스. 색감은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쁘답니다. 이런 아이들 한 포트 오천 원씩 하고요.
아, 이거는
이렇게 로즈킨, 로즈킨 보이네요.
이거 이름이 뭐예요?
로즈킨. 그리고 여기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 서프라이즈 슈퍼클론.
아,
이 아이는 슈퍼클론 한 포트 오천 원씩이래요. 슈퍼클론. 근데 라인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빨갛게 슈퍼클론. 그 다음에 얘는 바이올렛 킹 같아요. 바이올렛 킹. 바이올렛 킹들은 이렇게
사장님 이거는 뭐 이거 이거 똑같은
꽃 모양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보랏빛으로 물들거나 이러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얘는 뭘까요? 아르제. 얘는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그리고 얘는 팔천대 철화예요. 팔천대 철화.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아직 큰 아이들 개품은 나와 있질 않네요.
주세요.
얘는 있습니다.
또 여기 보면 아도니스. 제가 지난번에 요거 아도니스 오천 원 주고 가져갔는데요. 다들 이쁘다고 난리 났더라고요. <laughs> 여기 아도니스 오천 원씩 하고요. 레드, 레드 아금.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하는 것 같아요. 네. 이쪽 안쪽으로 철화 아이들 많이 있고요.
아니 아니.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아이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 러우 오천 원이래요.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
러우 오천 원씩.
삼천 원씩 주세요.
이렇게 베이비 핑거 보이네요.
오천 원 받아야 그.
베이비 핑거 보입니다.
예, 오천 원 받아야 맞는데 오늘 그냥 뭐 서비스 차원에서 삼천 원씩 드려.
그리고 얘는 뭔지, 얘는 두들레야.
예? 두들래요.
두들레야. 얘는 앙팡금 같아요.
네? 예, 예. 그거 다 그냥 오늘은 먼저 오시는 분이 골라가면 좋은 거야.
앙팡금. 여기 원종 방울복랑금 이천 원. 어머, 얘, 얘 좀 보세요. 원종 방울복랑금이라는데, 아, 육만 원, 육만 원. 아유, 제가 잘못 보고 큰일 날 뻔했네요. 육만 원. 근데 되게 멋있어요. 그죠?
요거부터 찍어, 샌드랑.
네, 그렇습니다.
아, 쟤도 합식했는데요, 이거. 옷이 보여.
음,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이쁜 아이들 제가 영상에 담아보았고요. 아유, 일찍들 나오셔야 이쁜 아이들 많이 데려가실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들, 행복한 시간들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아니라 그랬어.
예.